손과 발을 쓸 수 없는 중증 장애인이 입으로 전동 휠체어를 조종하며 하루를 꼬박 제주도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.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가는 도전을 강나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바닷바람을 가르며 힘차게 나아가는 중증장애인 최창현 씨. 제대로 쓸 수 없는 손발 대신 입으로 휠체어를 조종하며 스물네 시간 동안 쉼없이 제주도를 달려야 하는 도전입니다. 휠체어 전지를 갈아 끼우는 잠깐이 휴식의 전부.
뭐야?
목이 조금. 출발한 지 벌써 한나절. 제주 감귤밭 너머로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저물어갑니다. 차가운 밤 공기를 가르고 캄캄한 어둠을 헤쳐가며 마침내 최 씨는 쉼없이 달려온 여정에 마침표를 찍습니다.
이십삼 시간 오십팔 분 오십이 초.
이백오십이 점 팔 킬로미터 달렸습니다.
여러분들이 주인공이지 제가 주인공이 아닙니다. 고맙습니다. 이어서 포기하면 희망은 없다는 그런 생각으로 하다가 보니까 이곳까지 왔는 것 같습니다.
최 씨는 앞서 이천칠 년 유럽과 중동 서른다섯 개 나라 이만 팔천 킬로미터를 전동 휠체어로 일주하며 기네스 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.
도전은 새로운 희망을 만든다는 겁니다. 사람이 어려운 일에도 쉽게 포기하는 게 또 사람이지만 그 포기 안 한 것도 도전하는 것도 사, 사람이기 때문에.
장애는 걸림돌이 아니라 기회라 말하는 최 씨의 힘찬 도전이 세상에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강나래입니다.